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일곱 개의 대제 그랜드 크로스와 같이 싸운 새즈입니다.
Yeah!
자, 이번에는 일곱 개의 대제 그랜드 크로스가 이제 십이월 달 마지막 달인 삼십일 일 기, 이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삼십 일이면 당연히 할로윈밖에 없죠. 이제 할로윈 이벤트 해가지고 할로윈 이벤트 스토리가 나왔는데요. 그 주인공들은 바로 일곱 개의 재앙들이 이제 할로윈 이벤트 스토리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Dude, crap!
자, 근데 제가 이제 할로윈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제 잘못 클릭해가지고 첫 번째 스토리가 좀 나왔는데, 근데 그걸 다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Oh, come on.
여기 오천만 뒤에 대축제 여기 옆에 보시면 약간 살짝 동그란 버튼이 보이죠? 여기 살짝 클릭해주면 여기 이렇게 이벤트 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두 번째에 미드나잇 서커스라는 제목이 있죠. 잠깐 어디 가는 거야? 알았어. 우린 리하게 설명해서 전화 갈 테니까 저 녀석도 좀 부탁할게. 서커스단 홍보제 적힌 카타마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할로윈 이벤트 스토리가 이거였는데, 이제 세 명이서 서커스를 보려고 카타마을에 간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또 사고가 또 일어날 것 같긴 한데 <laughs> 약간 불안감이 있네요. <laughs> 자, 어쨌든 다시 주점으로 돌아오면서 여기 레드, 아, 레드란다. <laughs> 잘못 읽었고요. 자, 월드 퀘스트로 미드나잇 서커스를 다시 클릭해서 스토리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카타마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자, 모두가 사라진 마을 라는 퀘스트가 나왔죠. 아마 카타마을에 들어가지고 수색을 좀 하는 것 같긴 하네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타마을에 도착을 하였고, 이제 저기 물음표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제발 이번에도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긴 좋겠네요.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 계속 수색을 해보자. 근데 여기 뭔가 예전, 옛날에 아주 본 귀신 같은 게 하나 있네. 어허. 그렇잖아. 계속 둘러본다 해가지고 어디에 둘러봐야 되는 거죠? 아, 여기도 있네? 여기도 사람이 없고. 어, 여기. 자, 모두가 사라진 마을이 깨졌습니다. 으악! 깜짝이야! 아, 당신은 그때 그 무서운 여행자님? 그럼요. 그때 경험을 바탕삼아 안전을 제일로 생각하며 유랑하고 있었죠. <laughs> 네? 아, 뭐 그렇죠. 보다, 보시다시피 위험한 건 하나도 없으니까요. 글쎄요. 여긴 워낙 인적이 드물어서 뭐 다들 어디 구경이라도 가지 않았을까요? 정말 재미있는 일이 있으면 다 몰려갔을 수도 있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다음 퀘스트인 낮은 얼굴이 나왔죠. 그럼 시작 버튼을 누르고 멜빈과 대화를 해봅시다. 자, 바로 앞에 있으니 바로 그냥 대화를 시도해보도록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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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전 처음 듣는데요. 네? 네? 아, 저긴 유형 서커스단입니다. 혹시 저걸 찾으셨나요? 말씀하신 건 한밤의 서커스단도 아니고 저긴 유양이니까요. 음, 음. 저긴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낮은 얼굴이라는 퀘스트 완료하겠습니다. 저곳은 서커스를 관람하면서 초대장이 있어야 한답니다. 서커스단 쪽에서 이 마을에 초대장을 엄청 뿌렸어요. 마을 주민 수보다 훨씬 더 많이요. 그러고 보니 마을 어딘가에 남아도는 초대장이 있지 아닐까요? <laughs> 히, 사, 사람이 없어도 버려진 초대장 정도는 얼마든지 있을 거예요. 워낙 많이 뿌렸으니까 분명 남아둘 겁니다. 한 장 정도는 구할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초대장이 필요한 퀘스트로 이제 초대장을 구하러 가야겠죠. 근데 초대장이 진짜 많이 뿌렸다면은 한 저희들 한 다섯 명, 다섯 개 정도 있어요 같은데, 다섯 명 정도는. 자, 여기 있죠. 자, 조사를 해보면서 자, 버려진 초대장을 발견하였고요. 이 자식 멜빈한테 가면 되겠죠 아마? 자, 어쨌든 초대장을 구해왔어. 자, 초대장이 필요해 라는 퀘스트가 이렇게 그냥 벌써 끝나네요. 자, 그러면 완료 버튼 누르고 완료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퀘스트인 서커스장을 향해하는 퀘스트가 나왔는데, 근데 정말 저기가 그 서커스장이 맞나요? 자, 아무튼 저기 물음표 존이 있으니 저기 한번 들어가야지 다음 퀘스트 이어지겠죠? 아, 여행자님들 초대장은 구하셨나요? 아, 여기 이 친구와는 조금 안면이 있거든요. 이 친구한테 여행자들 잘못 이야기했네요.
Oh, come on.
여행자님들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초대장을 구해오시면 잘 좀 부탁한다고요. 그렇지? 아, 아 그럼 그럼 아주 잘 부탁하신다고 신신당부했다니까요. 하하하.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서커스장의 향해가 완료가 되었죠. 하하하하, 브리티아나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환상적이고 놀라운 서커스일걸요. 아, 아이 참 당연하죠. 자, 어서 입장하십시오. 당신들만을 위한 서커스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설마요. 모든 것을 이 초대장 한 장으로 마무리. 완벽하게 모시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음 퀘스트인 서커스 입장이 이제 나왔는데요. 자, 그럼 시작 버튼 누르고 서커스장에 진입해봅시다. 저 뒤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저 서커스 단원 뭔가 이상하게 얼굴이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자, 어쨌든 저희들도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한밤의 서커스장을 이동하시겠습니까? 확인 버튼 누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밤의 서커스장에 도착을 하였는데요. 저기 물음표 구역이 있고 한가운데 저거 인형인가요? 삐에로 인형? 자, 어쨌든 여기 한번 들어가 보죠.
아?
자, 어쨌든 다시 돌아오면서 퀘스트가 완료가 되었죠. 큐큐큐큐큐. 한밤의 서커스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큐큐큐큐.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음 퀘스트인 무대의 인형이 나왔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저도 인형이 수상한데 저 가까이 가는 건 조금 이게 무리가 갈 것 같긴 한데, 자, 어쨌든 여기에 이제 말 걸 수 있을 테니 한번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 한밤의 서커스에 잘 오셨습니다. 큐! 이곳은 최고의 놀람을 선사하는 단 하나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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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뿐인. 안타깝지만 서커스단 영업은 이미 종료 종료 종료되었습니다. 큐! <laughs> 자, 어, 어? 어쨌든 이제 퀘스트인 무대 인형을 완료해야겠죠 아마? 하지만 방문하셨으니 즐겨 즐겨 즐겨야 하는 법. 특별 특별 특별한 오늘 밤 주인공 주인공이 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큐! <laughs> 어, 너무 무섭네요. 그래서 소름이 좀 끼치고. 자, 어쨌든 퀘스트가 깨졌다는 것이 다시 확인이 될 수 있죠. 당연, 당연, 당연히 있지요. 손님은 언제나 소중, 소중, 소중하니까요. 큐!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메인 무대는 장치 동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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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하지만 지금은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직접, 직접, 직접 장치를 움직여보세요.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퀘스트, 특별한 이벤트 하는 퀘스트가 나왔죠. 근데 뭐 퀘스트가 금방금방 가는 것밖에 없네요. 어? 뭐 여기가 아니? 이게 아마 이쪽은 물음표가 있었는데 아마 저기 저기 있는 곳으로 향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뭐야, 여기 왔네요. 자, 한번 물음표 구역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특별한 이벤트 하는 퀘스트가 바로 깨졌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의문의 자물쇠라는 퀘스트가 나왔는데 우선 시작 버튼 누르고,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물론 지금 이게 업로드 되는 게 할로윈 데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할로윈 기분을 낼 겸 이렇게 이 스토리를 올리는 것 같긴 하네요, 제가. 자, 과연 다음 이제 록시가 사라지게 되면서 이제 여기는 자물쇠 해체해야 되는데, 과연 이 자물쇠 해체하고 나서 과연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과연 다음 스토리는 어떻게 될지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